일 물의 길을 따라 마음의 사계절에 초대하며 물방울 하나가 고요한 연못 위에 떨어질 때 파문은 천천히 퍼져나갑니다. 그 잔잔한 움직임 속엔 어떤 말보다 깊은 울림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그렇습니다. 분주하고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추어 서면 그제야 들립니다. 고요함 속의 숨소리, 마음 속의 파문, 그리고 삶의 본래 색. 마음의 사계절은 그런 시간을 위한 작은 공간입니다. 소리 없는 풍경처럼 한 걸음 한 걸음이 나를 돌아보게 하는 사계절의 숨결처럼 이 채널은 당신의 하루의 한 줄기 빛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화려한 말이 아니라 단순하지만 깊은 깨달음입니다. 마치 아침 햇살이 창문을 조용히 두드리는 것처럼 마음의 사계절은 당신 안의 고요한 자각을 깨웁니다. 우리는 오래도록 움직여야 산다고 배워왔습니다. 쉼없이 달려야만 늦지 않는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몸은 더 이상 속도를 바라지 않습니다. 몸과 마음은 조화를 원합니다. 지금 이 순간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단 한 번의 호흡이 말해줍니다. 느리게 사는 것이 결코 멈춤이 아니라 진짜 삶의 시작이라는 것을. 삶은 하루하루가 선물입니다. 그러나 그 선물을 열어보지도 못한 채 흘려보내기 쉽습니다. 더 늦기 전에가 아니라 지금 여기가 중요합니다. 이 순간의 바람, 이 찻잔 속의 온기, 이 작은 침묵 속에도 우리는 충분히 살아 있습니다. 마음의 사계절은 그런 일상의 마법을 다시 바라보는 눈을 함께 키워갑니다. 복잡한 가르침도 큰 결심도 필요 없습니다. 오직 한 걸음, 그리고 또 한 걸음, 내 안의 고요함을 따라 걷는 길입니다. 이제는 달리기보다 걷는 법을, 말하기보다 듣는 법을 배울 시간입니다. 손에서 무거운 것을 내려놓듯 마음의 짐도 가만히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그 자리에 대신 놓이는 것은 감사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은 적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 이 순간을 진심으로 느낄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삶의 가장 큰 풍요입니다. 마음의 사계절은 당신에게 속삭입니다. 천천히, 그러나 진심으로 살아가자고. 오늘도 그 작은 속삭임에 귀 기울여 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 이 순간이 당신의 새로운 시작일 수 있습니다. 이 고요한 움직임, 마음의 근육을 기르는 시간, 햇살이 천천히 창을 타고 들어올 때 우리는 비로소 하루의 시작을 느낍니다. 그 순간처럼 마음에도 빛이 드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몸이 더는 빠르게 움직일 수 없을 때 우리는 마음을 움직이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도 깊이 있는 내면의 움직임은 더 큰 변화를 이끕니다. 특히 이른 이후의 삶에서는 몸보다 마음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치유의 중심이 됩니다.
명상은 그 시작입니다. 하루 중 단 십 분에서 십오 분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조용한 공간을 찾아보세요. 의자에 앉아도 좋고 바닥에 편안히 앉아도 괜찮습니다. 등을 곧게 펴고 눈을 감습니다. 아무것도 바꾸려 하지 말고 그저 들숨과 날숨에 집중합니다. 숨이 들어오고 머문 뒤 나가는 그 흐름을 따라가 봅니다. 생각이 흩어지더라도 괜찮습니다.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면 됩니다. 이 단순한 연습이 마음의 근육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불안은 잦아들고 생각은 맑아지며 내면엔 잔잔한 고요가 깃듭니다. 또 다른 방법은 바디 스캔입니다. 이 또한 조용한 공간에서 천천히 시작합니다. 발끝부터 시작하여 발바닥, 발목, 종아리, 무릎, 몸의 각 부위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특별히 무언가를 바꾸거나 움직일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의 감각을 느끼는 것입니다. 머리끝까지 도달했을 때 우리는 평소 무심히 지나쳤던 몸의 신호들을 새롭게 만나게 됩니다. 어깨에 쌓인 긴장, 눈가의 피로, 손끝의 미세한 떨림. 이 모든 것이 지금 여기에서 살아있는 나를 알려주는 소리입니다. 가벼운 독서나 글쓰기 또한 좋은 내면 활동이 됩니다. 하루 중 마음에 남은 한 장면, 한 문장을 떠올려 보세요. 그것이 감사일 수도 있고 회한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조용히 써 내려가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삶의 속도를 늦추고 의미를 되새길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깊이 느끼는 것입니다. 달리지 않아도 됩니다. 무언가를 이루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숨 쉬고 느끼고 바라보는 그 자체가 이미 충분합니다. 마음을 훈련시키면 삶은 한층 더 깊어지고 길어집니다. 지금 이 순간 자신에게 시간을 주세요. 더 많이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더 진심으로 살아보기 위해서입니다. 삼 비움의 미학, 놓아주는 연습. 사람의 마음은 나무처럼 계절을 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가지마다 기억이 맺히고 그중 일부는 꽃이 되지만 일부는 무게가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그 가지는 점점 무거워집니다. 지나간 후회의 그림자, 말하지 못한 말, 바랐으나 닿지 못한 기대들. 겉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마음속에서는 서서히 평온을 가로막는 돌덩이가 되곤 합니다. 그러나 그 돌덩이를 꼭 안고 살아갈 필요는 없습니다. 비움은 잊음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선명한 인식에서 비롯됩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무엇을 붙들고 있는지, 무엇이 나를 무겁게 하고 있는지를 바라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조용한 공간에 앉아 종이 한 장을 꺼내세요. 지금 마음을 짓누르는 것들을 조용히 써 내려가 봅니다. 오래된 다툼, 이해받지 못했던 감정, 반복되는 습관, 버리지 못한 물건들 하나하나를 글로 옮기며 스스로 묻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이것이 나에게 꼭 필요한가? 대답이 아니오라면 그 종이를 찢거나 불태워 보세요. 그 조용한 행위가 바로 내려놓음의 시작입니다. 매일 반복되는 작은 의식들도 깊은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아침에 얼굴을 씻을 때 단순한 세안이 아니라 마음을 씻는 시간으로 삼아보세요. 물이 이마를 타고 흘러내릴 때 걱정도 함께 흘러내리는 모습을 상상합니다. 손끝에 닿는 물의 감촉을 느끼며 오늘 하루를 가볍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거울 앞에 섰을 땐 자신을 판단하지 말고 그저 오늘의 나를 바라봅니다. 어제보다 조금 더 부드러워진 눈빛, 작지만 단단한 흔적들을 인정하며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는 연습입니다. 걷는 것도 다릅니다. 굳이 멀리 걸을 필요는 없습니다. 방 안을 가로지르는 짧은 걸음도 좋습니다. 발이 바닥을 딛는 감각에 집중해 보세요. 한 걸음마다 마음의 무게 하나씩 내려놓는다고 상상합니다. 바닥과 맞닿은 발바닥은 지금 이 순간의 삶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땅이 나를 지탱해 주듯 나는 지금 여기에 서 있습니다. 그 단순한 깨달음이 놀라울 만큼 마음을 자유롭게 만듭니다. 불교는 말합니다. 진정한 편안함은 흘러가는 삶을 받아들이는 데서 온다고. 후회, 분노, 기대에 집착할수록 삶은 정체되고 마음은 굳어집니다. 반면 놓아주는 마음은 흐름을 만들고 그 흐름은 새로운 가능성을 품습니다. 결코 포기가 아닙니다. 삶의 무게를 덜어내고 나면 그 자리에 여백이 생깁니다. 그 여백은 공허가 아니라 더 넓은 평온과 자유가 머무는 공간입니다. 작은 의식들이 모여 큰 비움이 됩니다. 그리고 그 비움은 삶을 한층 더 가볍게 합니다. 사느림의 선물, 감사로 하루를 마무리하다 우리의 하루는 많은 행동으로 채워집니다. 밥을 짓고 설거지를 하고 방을 정리하고 창밖을 한번 바라보는 그 모든 순간들. 그러나 그 익숙함 속에 숨어있는 작고 귀한 마음들을 우리는 종종 지나쳐 버립니다. 불교는 말합니다. 모든 순간은 깨어있음의 기회이며 모든 행동은 감사의 의식이 될 수 있다고. 접시를 씻을 때 물이 손끝을 적시는 감촉에 잠시 머물러 보세요. 수도꼭지를 틀면 당연히 나오는 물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그 물이 오기까지 흘러온 긴 여정을 떠올려 봅니다. 산에서, 강에서 정화되고 보내어진 그 긴 길 위에 수많은 손과 정성이 닿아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그 순간 단순한 설거지가 마음을 맑히는 의식으로 바뀝니다. 밥을 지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쌀을 씻으며 냄비에 물을 붓고 불을 올리는 그 단순한 행위 속에도 깊은 생명의 연결이 담겨 있습니다. 밥을 먹는 것이 아닌 밥을 지어내는 마음, 손에 닿는 재료들의 색과 향, 농부의 수고, 계절의 기운, 그 모든 것에 고맙습니다. 라고 마음속으로 인사해 보세요. 식탁 위에 한 끼가 성스러운 시간이 됩니다. 하루의 끝에서는 감사 노트를 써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날 있었던 작은 기쁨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따뜻한 차 한 잔, 친구의 안부 인사, 밤하늘의 별빛, 크고 특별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그것을 알아차리는 마음입니다. 이 습관을 반복하다 보면 삶은 점점 선명해지고 일상의 모든 순간이 빛나기 시작합니다. 감사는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삶을 살아가는 태도입니다. 지금 여기 숨 쉬는 이 순간에 이미 모든 것이 주어져 있다는 자각. 그것이 우리를 더 온전히 살아있게 합니다. 연습이 필요하겠지만 그 연습이야말로 진짜 나를 찾아가는 여정이 됩니다. 이제는 무언가를 더 해내기 위한 삶이 아니라 더 깊이 살아내는 삶을 택할 시간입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는 언제든지 삶의 속도를 늦추고 진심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느림 속에서 우리는 고요한 기쁨을 발견하게 됩니다. 마음의 사계절 채널을 구독하시면 일상 속의 고요와 자각을 함께 나누는 이야기를 계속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매일이 더 나은 삶을 위한 기회가 되기를, 오늘도 당신의 하루에 감사의 숨결이 함께하길 바랍니다.